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의 일진은 병신일이다. 그죠? 병신. 병화라는 것은 밝혀지고 확장되고 확산되고 펼쳐지고, 신이라는 글자는 어, 모이고 축소되고 결과가 만들어지는 거죠. 급하게 뭔가를 결과를 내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날이 어, 병신이다. 그리고 군더더기 없이 효율적으로 뭔가 일이 일어나려고 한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게 병신일 일진의 어떤 특성입니다. 그러면 그날을 전제해 놓고 띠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쥐띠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상황에 따라서 융통성 있게 뭐 유연하게 뭔가 인간관계도 그렇고 업무 처리도 그렇고 이렇게 좀 행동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필요한 날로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지나치면 우유부단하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 자기가 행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너무 경거망동하라는 것은 아니고 상황에 맞추어서 이렇게 좀 융통성 있게 행동하시면 좋겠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 돈의 출입은 좀 많을 수 있습니다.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래 보이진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소띠, 소띠는 내일 뭐 하루 좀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날, 태평한 날, 우리 태평성대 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가장 안정된 날, 평화로운 날, 뭐 이런 어떤 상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주변들하고도 어, 원만해지고 어떤 일을 계획을 하거나 뭐 했다면 좀 뭐 순풍에 돛단 듯이 좀 이렇게 잘 자연스럽게 어떤 흘러가는 어떤 그런 운으로 볼 수 있어요. 좀 마음이 넉넉하고 편안해지겠죠. 근데 이제 이럴 때 교만은 항상 조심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겸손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음, 돈의 흐름은 괜찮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 관계나 이런 것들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래 보이진 않습니다. 어, 승부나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범띠, 범띠는 뭔가 출장이든지 움직임이 좀 많을 수 있는 날, 출장, 외근, 뭔가 이렇게 좀 며칠 쉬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뭔가 움직임이 좀 많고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되고 그런 부분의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날, 어, 뭐 적극적으로 외근을 뛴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오히려 그 결과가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돈의 지출도 좀 많을 수 있고 애정하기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이런 것들은 교통사고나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고, 어, 승부나 어떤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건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음, 토끼띠, 토끼띠는 뭔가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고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곧 이렇게 뭔가 결과로 나오지 않는 어떤 그런 걸로 보여, 뜸들인다는 어떤 그런 부분의 요소하고 좀 부합되는 날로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런 날 뭔가 적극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조금 물러나서 기다리는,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괜히 음, 적극적으로 풀라다 보면 오히려 어, 화합을 그 해칠 수도 있어 보이는 날입니다. 괜히 갈등을 만들지 말고 좀 기다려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하라는 건 아닙니다. 포기하는 거와 기다리는 것은 다릅니다. <laughs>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는 좀 불리해 보입니다. 이거 남녀의 어떤 소통은 좀 잘 안 되는 날로 볼 수가 있어요. 사건 사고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어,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용띠, 용띠는 어, 뭔가 그러니까 장식하고 꾸미고 뭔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자기를 가꾸는 이 행위, 자기를 가꾸는 행위도 그렇고 주변의 어떤 환경을 바꾸는 것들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뭐 간만에 출근해서 자기 책상을 정리한다든지, 또 아니면 집에서는 어, 사람들하고 많은 모임이 있어서 사람들하고 뒤처닥거리 해야 될 일이 있다면 뭐 빨래든지 뭔가 이런 부분에 대한 요소들도 어, 뭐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음, 돈의 지출은 좀 많을 수 있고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음, 뱀띠, 뱀띠는 뭐 좀 긍정적으로 에너지가 있는 날이니까 적극적으로 행동하시고 어, 자기가 하고자 하는 바대로 한번 밀어붙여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뭐 긍정적인 마인드가 괜찮은 날이니까 어떤 것이든지 간에 어, 한번 시도해 볼 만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근데 그 시도하는데 예의는 있게, 그죠? 겸손하게 그렇게 행동할 필요는 있는 겁니다. 음, 좋은 운에도 실패할 수가 있어요. 그 좋은 운에 실패하는 거는 보통 보면 그 오버해서 넘어서 지나쳐서 생기는 문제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좋은 운이라 하더라도 조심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의를 지키고 하는 거죠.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이 있다면 승부나 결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고, 만약에 뱀띠가 로또를 사시는 분이 있다면 어, 내일 살 걸 권해드립니다. 뱀띠는 어, 출입문이 북쪽으로 출입하는 그런 출입문을 가진 로또방을 선택하시면 도움이 더 될 것 같고, 구매 시간대는 저녁 시간대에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어, 오후 다섯 시 반에서부터 일곱 시 반 사이에 어, 구매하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말띠, 말띠는 어, 하루 참고 절제하고 중도를 지키고 자기가 해야 될 본분을 이렇게 유지하는 것, 지켜주는 것, 이런 것이 더 좋습니다. 좀 뭔가 어, 하지 않아도 될 것들 하다 보면 좀 그르칠 수 있는 어떤 그런 요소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날은 참고 기다리고 뭐 다음으로 미루고 이런 것이 좋아 보입니다. 돈 출입 좀 많고 애정관계도 좀 불리해 보입니다. 사건 사고 관계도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승부나 결과를 선택하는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양띠, 양띠는 어, 원래 해오던 것, 오랫동안 해오던 것들에 대해서 반복되는 현상, 우리가 뭐 무한루프 이런 개념이 있죠, 그죠? 그런 것처럼 뭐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일상, 반복되는 어떤 그런 하루, 어떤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좀 지루하거나 뭔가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지만 어찌 보면 그것도 차근차근 순서대로 뭐 해 나간다면 크게 문제될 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노력은 계속 하되 진전은 뒤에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 노력한 것이 오늘 결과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노력의 결과는 반드시 온다. 그죠? 제가 어떤 강의를 들으니까 콩나물을 키울 때 물을 뿌리면, 그죠? 물을 뿌리면, 어, 물은 다 흘러내리지만 콩나물은 자라고 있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어떤 부분에서, 어, 내가 노력한 그 노력의 결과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성장하고 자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의 출입은 좀 많고 애정관계도 괜찮습니다. 음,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승부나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어, 적극적으로 행동해도 괜찮은 날, 에너지가 좋다, 당당하게 뭔가 음, 자기 주장을 내세워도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당당하게 내세우는 것과 예의 없는 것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나치게 예의 없게 행동하지는 마시고 자기 주장에 대해서는 뚜렷하게 자기 어떤 상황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은 좋아 보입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는 조금 아까 자기 주장만 너무 내세우다 보면 상대를 배려하지 못하는 어떤 부분의 요소에 대해서는 경계할 필요는 있습니다. 음, 사건 사고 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고 승부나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이 있다면 승부나 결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원숭이띠가 로또를 사시는 분이 있다면 일요일 날도 제가 그, 그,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내일 사는 것도 한번 좀 더 권해드립니다. 어, 원숭이띠는 북쪽으로 출입되는 어떤 그 이런, 아, 동쪽으로 출입되는 로또방을, 어, 동쪽으로 출입하는 로또방을 선택하는 것이, 어, 도움이 될 것 같고, 아침에, 그렇죠. 아침 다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 사이에 구매할 수 있다면 그 시기에 산다면 조금 더, 어, 운을, 음, 얻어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닭띠, 닭띠는 어, 운의 어떤 흐름이 내일 하루는 조금 음, 참아주고 기다리고, 그것이 이제 안 된다, 안 좋다가 아니고 곧 될 거다, 그죠? 곧 될 거기 때문에 참고 기다린다 이 말입니다. 그죠? 희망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으면, 어, 근데 뭐 노력 안 하고 아니고 노력은 하시고 하던 대로 계속 해오다 보면 결국은 어, 이루어지는데, 그게 직전까지 목전에 물방울이 똑 떨어지기 직전의 어떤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곧 해소될 거라고 생각하시고 느긋하게 마음 먹고, 어, 준비하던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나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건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개띠, 개띠는 뭐 하루 그래도 소소한 일상의 행복, 소소한 일상의 이득, 뭔가 이런 게 얻을 수 있는 그런 날로 볼 수가 있어요. 뭔가가 그래도 자기가 원하던 바, 어, 큰 결, 큰 결과는 아니더라도 소소하게 얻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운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뭐 너무 큰 기대 말고 자기가 자기 분수에 맞는 어떤 기대를 한다면 하루 좋은 날로 볼 수가 있어요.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는 조금 불리해 보입니다. 사건, 사고나 이런 것은, 교통사고나 이런 것들은 좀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승부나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음, 돼지띠, 돼지띠는 뭐, 어, 자기가 원하는 바, 자기가 어떤 하는 것에 대해서 믿음도, 사, 주변 사람들의 믿음도 줄 수 있고 신뢰를 얻어서 자기가 이렇게 좀, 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하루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경험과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그런 노하우들을 전달해주면 그런 부분에서 사람들인데, 어, 신뢰도 얻고 뭔가 그 자기에 대한 믿음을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날, 어, 예를 들어서 이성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음, 뭐 프로포즈도 좋고, 이런 날 뭐 선, 미팅 뭐 이런 것들 다 하면, 어, 성사될 확률이 그만큼 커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 좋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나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이 있다면 승부나 결과를 선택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